먼저 이 육개장, 이미 켈리는 작년부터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드디어 동부 메릴랜드에도 들어왔습니다. 등급 좋은 미국산 소고기 USDA 초이스를 썼다고 적혀 있고요. 양지고기와 고사리까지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완제품이라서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콩나물하고 대파를 좀 추가해줬습니다. 건더기도 많이 들고 2인분 정도의 양이라 이만하면 가성비도 괜찮고요. 조금 짠 편이라서 저처럼 콩나물이나 숙주, 파, 계란 같은 걸 좀 풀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이 꽤 괜찮다 했더니 역시 MSG가 들긴 했네요. 한동안 사라져서 아쉬웠던 종갓집 김치. H마트에서 샀더니 가격이 한 2배 가까이나 비싸더라고요. 코로나 치료에 유산균이 도움된다는 연구가 있어서 요즘 더 인기라고 합니다. 물론 포기김치보다는 덜하겠지만 전에 코스코에 들어오던 그 미국 현지 브랜드 김치보다 훨씬 맛이 괜찮고 또 편해서 갈 때마다 사오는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한국 공장에서 만들어서 납품하는 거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잘 시기 때문에 유통기한 체크는 필수입니다. 깔끔하고 예쁜 선물 세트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밀크초코, 딸기, 녹차, 다크초코 4가지 맛으로 32개가 들어있고 바삭바삭하면서 크림은 너무 달지 않아서 맛있습니다. 이거는 처음 보는 제품인데요. 아무래도 설날이 다가와서 그런지 선물 세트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일본 만주 화과자 세트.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끝까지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요. 두 개에 180칼로리, 나쁘진 않네요. 밤만주, 흰 앙금, 팥까지 다양하게 들어있고 따뜻한 차와 함께 먹기 참 좋습니다. 보바 밀크티 들어간 모찌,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요 과일 젤리예요.
포도맛, 망고맛, 리치맛, 딸기맛이 들어있는데요. 너무 안 달고 말랑말랑 질기지 않아서 정말 맛있어요. 플라스틱 미니컵에 든 젤리는 아이들 질식 위험이 있어서 좀 그런데 이건 봉지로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새로 들어온 바베큐 소스인데요. 딱 장어초밥 위에 뿌려진 양념 맛이더라고요. 바베큐뿐만 아니라 연어구이나 하와이안 치킨 케밥 등에도 다양하게 활용하기 딱입니다. 다음 제 눈에 들어온 건 이 매운 오징어인데요. 요즘 한국 배송대행도 조건이 까다로워져서 오징어 쥐포 반입이 쉽지 않죠. 이거는 태국 제품입니다. 딱 진미채에 라면 스프 버무린 맛이라고 할까요? 맛이 없을 수 없겠죠. 그런데 좀 많이 자극적이고 짠 편이라서 적당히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는 막 입술이 따갑더라고요. 요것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감자튀김 모양으로 된 과자이고 대만 제품이고요. 진짜 감자를 저온에서 조리한 제품인데 식감이 파삭파삭하면서 많이 짜지 않아서 정말 맛있어요. 앞에 보여드린 매운 오징어와 함께 최고의 안주 되겠습니다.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 이 라볶이 키트 어떠셨어요? 라면 사리와 양념이 다 들어있어서 편하긴 한데 저는 이 떡이 좀 딱딱하고 질기게 느껴지더라고요. 물에 한참 불렸다가 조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이사벨 펑리수도 아직 잘 들어오고요. 가을, 겨울 목 아플 때 유자차를 자주 끓여 마시는데 이번엔 이렇게 망고가 조각조각 섞인 유자차가 들어왔던데 더 달콤하고 향긋할 것 같아요. 레몬 갈릭 트러플 향이 첨가된 올리브유 세트인데요. 가격도 괜찮고 특히 이 레몬 올리브는 발사믹 식초와 함께 뿌리면 샐러드 드레싱으로 너무 상큼하고 잘 어울립니다. 요즘 유제품 섭취를 줄이려고 노력 중인데요. 대체 우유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귀리 우유입니다. 따로 설탕이 첨가되어 있지 않는데도 적당히 단맛이 나서 커피에 타먹어도 참 고소하고 맛있어요. 코스코에 들어오는 이 플래닛 오트 거가 제가 좋아하는 오틀리만큼 맛도 있으면서 칼로리도 덜 나가서 괜찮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그 유명하다는 그담료도 사봤습니다. 마침 5불 세일을 하니까요.
그동안 나왔던 디자인들은 너무 화려해서 망설였었는데 이 회색 체크 패턴은 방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았고 별로 두껍지도 않고 가벼운데 신기하게도 너무너무 따뜻해서 요즘 저의 꿀잠을 책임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코 장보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